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 오랜만에 뵙습니다.
네, 요즘 인기가 하늘을 치솟는다고 네, 말씀을 많이 들었습니다.
<laughs> 네. 아, 저 말인가요? <laughs> 아, 아닙니다.
네. 여기저기 강의도 많이 하시고.
아, 아닙니다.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지금 최근에 선도지구 관련해가지고 궁금해지더라고요. 분당의 선도지구 유망 지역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.
분당에 일단 지금 재건축을 추진하고 있죠. 정부에서도 윤석열 정부 시작할 때 2022년에 분당 1기 신도시 대부분 해가지고 이제 재건축을 확실히 빠르게 해주겠다 이런 걸 발표를 해가지고 작년부터는 이제 뭐 방금 말씀하신 대로 선도지구 지정해서 뭐 입주를 뭐 2030년까지 진행해 보겠다라는 목표로 진행을 하고 있죠. 6년 뒤에요.
가능해요?
그래서 이건 일단 이따 말씀드릴 텐데, 어쨌든 선도지구 지금 유망 아파트들은 정부에서 말한 가이드라인이 있어요. 그래서 조건들이 몇 가지 있는데, 일단 첫 번째가 통합 재건축 하는 아파트들. 그래서 아파트 한 단지만이 아니라 여러 단지를 묶어서 하게 될 경우는 우리가 좀 밀어주겠다. 두 번째로는 역세권. 역세권 같은 경우는 지금 용적률 완화 혜택을 많이 주고 있거든요. 아파트 세대수를 더 많이 지을 수가 있어요. 그리고 플러스 세 번째가 이제 주민 참여율이 있는데, 특히 이제 저번 주 2024년 2월 중순이죠. 박상우 국토부 장관이 이제 주민 참여율 높은 아파트들은 좀 빨리 해주겠다, 선도지구를 우선으로 지정해주겠다라는 말이 나왔었죠. 그래서 분당에 일단 그 주민 참여율이라고 할까요? 그런 참여율이 전체 세대수의 80% 정도 나온 아파트가 두 가지 정도 있는데, 첫 번째가 이제 정자동의 이제 한솔마을, 두 번째가 이제 정자 1로라고 정자역 남쪽 편에 있는 아파트 단지들 묶음이 있어요. 이제 선도지구 참여율은 높은 상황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, 그 외에는 동의율은 아닌데 세 개 정도 더 있어요. 분당선 서현역과 수내역 동남측 편에 있는 뭐 서현 시범단지라던가 수내동 양지마을 같은 경우도 일단 참여율은 아직 정확히는 나오진 않았는데, 그 구역들도 아까 말씀드린 그 통합 재건축 그리고 역세권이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. 이매역이 지금 GTX-A하고 그리고 경강선 그리고 분당선 세 개가 이제 관통이 되는 이제 트리플 역세권이거든요. 그래서 거기에 있는 이매동 아름마을의 뭐 효성, 뭐 성지 뭐 이런 아파트들이 묶어서 또 통합 재건축을 진행 중에 있어서 한 5군데 정도가 지금 이제 그 선도지구 지정을 위해서 달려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그 중에 제일 유력한 곳은
아마 정자 1로 쪽이 조금 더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, 다만 참여율 같은 경우는 사실 제가 듣기로는 좀 뭐 카톡으로도 동의를 받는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온라인으로도.
금방 되겠네요.
그렇게 하면 사실 금방 되거든요. 그랬을 때는 결국에는 사업성, 역세권, 통합재건축 이런 것들 하고, 이제 한 가지 말씀 안 드린 부분은 이제 이주단지를 또 제공해 주면은 조금 더 인센티브를 준다는 이야기가 있어요. 그래서 이주단지를 제공해 주려면 역시나 사업성이 좋아야 돼요. 왜냐면은 그 아파트 주민들이 이사 갔다 와서 이제 입주했을 때 그거 외에도 이제 다른 분당 주민분들을 위한 세수가 마련이 돼야지만 이주단지를 제공할 수가 있잖아요. 그래서 결국엔 사업성이에요. 그래서 사업성 좋은 구역들은 제가 봤을 때 아까 말씀드린 역에서 가까운 뭐 이매동 쪽이나 서현역, 그리고 수내역, 아니면 정자역, 그 정자 1로 쪽, 이쪽들이 다 그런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. 4개 중에 봅니다.
만약 예상을 한다고 하면
감으로는요, 일단 입주 시기를 보게 됐을 때 서현동 시범단지 쪽하고 이제 수내동 쪽이 조금 빠른 편이에요. 그러니까 분당 신도시 처음 들어서고 한 1990년대 초에 지었잖아요. 그때 맨 첫 번째 들어선 데가 이제 시범단지거든요. 그래서 그쪽이 아무래도 재건축 연한이란 거를 고려했을 때는 아마 그쪽이 조금 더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. 서현 시범단지 쪽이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.
지금 가격이 어느 정도?
시범단지 같은 경우, 시범 삼성 같은 경우 33평 기준으로, 그러니까 국민 평형 기준으로는 한 14억 중반 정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사실 싸진 않아요. 전고점에 거의 이제 90% 정도? 10%밖에 안 빠졌거든요. 그래서 거의 안 빠졌어요. 그래서 원래 전고점도 한 16, 17억 정도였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금액을 주고 사도 추가 분담금을 내면 남을 게 있을까라는 걱정은 되긴 됩니다.
낮추려면 사업성이 좋아야 되는데 <clears throat> 사업성이 좋으려면 세대수가 많아야 되잖아요. 그러면 그 70층까지 뭐 짓는다고 기사에 이렇게 났던데 70층 이상 가능합니까?
맞아요. 네. 용적률을 뭐 6, 700까지 받는다 라고 하면 사실 추분이 없어요. <laughs> 제가 계산해봤는데 거의 환급 받아요.
70층 같이 있고?
실제까지 지어주면, 현실적으로 가능하면. 근데 저는 그게 현실 불가능하다고 보는 게, 일단은 그 용적률이 그렇게 늘어나잖아요. 그럼 기존 세대수가 아까 그 4개 단지 말씀드렸죠. 시범단지 쪽.
네.
그게 지금 한 3, 4천 정도 세대예요. 다 합치면은. 근데 그게 용적률이 그렇게 늘어나면은 한 10,000세대 넘게 늘어나거든요. 그러면은 그 세대수가 쓸 수 있는 도로라든지 아니면 상하수도라든지 이런 인프라 시설이 솔직히 갇혀 있진 않아요. 특히나 지금 분당 신도시 같은 경우는 지역 난방인데 그 지역 난방 용량이 사실 지금 성남 재개발에 쓸 것도 사실 그렇게 많이 남아있다고는 하지 않더라고요. 네, 성남 원도심, 구도심 같은 경우는 저 위례 복정역에서 같이 이제 내려와서 쓰고 있는데 여기도 거의 이제 풀 상태래요. 그리고 분당도 사실 마찬가지겠죠. 그랬을 때 저는 그런 것들 감안해보면은 일단은 그렇게 하기가 또 어려울 것 같고, 또 한 가지 더는 일단 고도 제한이 있어요. 그래서 성남 공항이 있잖아요. 거기서부터 이제 바로 남쪽 편에 위치해 있는 게 분당 신도시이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짓다가 보면은 사실은 그 고도 제한에 걸려서 아마 40층, 50층 또 어려울 것 같고 한 30층, 40층 높이에서 끝나지 않을까라고 저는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
그러면 분담금 <laughs> 내야 될 것 같은데?
네. 저는 분담금 솔직히 보수적으로 3억 봐요.
3억.
34평이 34평 봤을 때. 그러니까 지금 14억 5천이잖아요. 그럼 추가 분담금 3억 정도 내면은 한 17, 18억이에요. 그랬을 때 투자 수익률이 과연 얼마나 많이 날까는 좀 저는 좀 비관적이에요. 투자적으로는 추천드리고 싶지 않다.
실거주로는?
실거주는 진짜 솔직히 말씀드리면 실거주는 전세로 살면 되잖아요. 전세나 월세로 살면서 사실 투자성이 더 높은 구역을 투자하는 게 낫지 않을까. 더 높은 동네를. 그래서 지금 많이 그 1기 신도시 붐으로 뭐 분당이나 평촌이나 뭐 이런 곳들 많이 많이 가격이 올랐고 많이 안 빠졌어요. 사실 이번 하락장 때 윤석열 정부 때 그 테마를 타서.
근데 그게 나중에 실제 그 사업시행가라는 그 계산서, 우리가 추가 분담금을 받았을 때 이제 현실적으로 우리가 이제 그걸 인식하게 되면은 그 가격이 과연 버텨질 수 있을까라는 걱정이 되고요. 실제 최근에 이제 서울에도 상계주공 5단지라던가 뭐 이런 것들 지금 추가 분담금이 5억 이런 식으로 나온대요. 그러다 보니까 갑자기 금액이 샥 빠졌거든요. 지금 상계주공 5단지가 고점 대비 한 40% 이상 빠졌어요. 지금.
네.
그래서 이런 것들이 만약에 추가 분담금이 반영이 되면은 분당 또한 마찬가지로 어느 정도 이제 타격이 있을 것 같다라고 저는 예측을 합니다. 천당 밑에 분당, 저도 고등학교까지 다 분당에서 나왔거든요. 근데 이제 그렇게 빽빽한 아파트가 나오고 정말 이제 사람이 이제 몰려 살게 되면은 아마 분당 이제 외곽부터 수요가 조금 빠지지 않을까? 사람들이 어차피 그 만세대의 그 역 앞에 있는 아파트가 가장 좋을 거 아니에요. 그 외곽에 살던 분당 집들은 조금 이제 수요 측이 이제 많이 빠지거나 아니면은 조금 더 부정적으로는 이제 좀 넓게 분당보다 좀 하급지라고 할 수 있는 뭐 용인 수지 쪽이나 수원 쪽에서도 수요가 땡겨오면서 그 외곽 지역이 점점 더 슬럼화되고 비어가면서 점점 더 집중화되는 모습을 나타낼 것 같기도 해요. 분당은 아무래도 입지는 좋으니까 마지막까지 버틸 것 같긴 한데 일단 그런 식으로 개발하는 순간 분명히 사이드 이펙트, 뭔가 좀 우리가 예측하지 못한 단점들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.
좀 긍정적으로 생각했었는데 굉장히 안 좋을 수 있다.
그러니까 꼭 장점만 있는 건 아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, 그리고 솔직히 2030년까지 입주한다는 이야기가 저는 사실 그거 진짜 불가능하다 보거든요.
이게 7년, 6년인데 6년, 20년, 24년이구나.
앞으로 6년 뒤인데, 네. 그 계획 보니까 올해 말에 선도지구 한두 개 지정하고, 그리고 내년부터 2025년, 26년, 26년까지 실제 그 계획상으로는 올해 말에 선도지구를 직접 지정을 한대요. 한두 개 정도는. 그리고 내년하고 이제 내후년까지 뭐 인허가, 뭐 이주 <laughs> 이런 것들 다 끝내고 27년부터 착공을 하고 2030년에 입주를 하겠대요. 근데 우리가 재개발 재건축을 한 번이라도 본 사람이나 해본 사람은 알지만 그 인허가 절차를 아무리 줄여도 분명히 그 기간이 불가능하거든요. 또 2주만 해도 아무리 짧게 잡아도 한 1년은 걸리고, 근데 이런데 또 요즘 또 착공까지 3년 안에 입주를 하겠대. 근데 요즘 대부분이 지금 아시겠지만 뭐 순살자이 사태 이런 것들 때문에 공사기간, 공사 감리도 늘어나고 주 52시간 근무제도 때문에 사실 공사기간이 많이 늘어났어요. 20층, 30층 높이 아파트 짓는데도 한 3년 반 걸려요. 그래서 조금 말하는 게 뭐 그런 거 없애고 감리 좀 덜 봐주겠다 뭐 이렇게 뭐 말하긴 하더라고요. 근데 솔직히 일단 그거 3년 반은 그래도 잡아야 되고, 그리고 만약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용적률 758 고층 아파트 짓잖아요. 최소 4년이에요.
4년?
4년. 우리가 지금 타워팰리스 같은 거 아니면 50층 높이의 고층 지으려면은 그냥 20, 30층 아파트 짓는 것보다 그 공사기간이 무조건 오래 걸릴 수밖에 없어요. 공법이 더 어렵기 때문에. 그래서 저는 사실 그것도 불가능하다 봐서 이번 그 노후도시특별법 이런 것들이 아무래도 총선용 이렇게 계속 써먹어지고 있는 게 아닐까 싶고, 우리가 현실로 받아들일 때 그때는 좀 다시 가격 현실화가 올 수도 있다. 그래서 안 좋다는 건 아닌데, 근데 우리가 지금 새로 이제 신규 유입한 투자자 입장에서는 조금 조심해보는 게 좋겠다라는 게 제 핵심 주장입니다. 근데 가격이 지금 많이 안 빠졌다는 것은 미래 가치가 높아야 되는데, 저는 아무리 분당에 신축 아파트가 지어져도 34평이 20억은 지금 시점 기준으로 넘을까? 라는 게 좀 약간 전 보수적으로 생각을 하거든요. 판교가 지금 이제 한 17억 정도예요. 17, 8억 정도예요. 그냥 구축, 그냥 한 10년 차 정도, 15년 차 되는 아파트가 한 17, 18억. 판교 현대백화점 바로 앞에 있는 아파트. 그게 한 17억 정도 하고, 또 거기 푸르지오 그랑블 34평은 넘는데 그쪽이 아마 한 20억 정도 받을 수 있을 거예요. 근데 판교역 바로 앞에 있는 아파트랑 서현역에 있는 아파트랑 했을 때 신축이니까 물론 비슷하게 받을 수 있는데 그 이상을 받을 수 있을까? 라고 하면 저는 그 이상 주면 사실 서울 가지. 지금 송파 헬리오시티도 한 19억, 20억 되거든요. 그래서 그런 이제 비교 우위가 있기 때문에 다른 아파트들이랑 저는 좀 투자성은 좀 조심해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분당 내에서도 좀 양극화돼 있어요, 가격이. 선도지구 좀 가능성 있는 데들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안 빠졌고, 또 조금 외곽, 또 선도지구나 뭐 재건축이랑 좀 관계가 좀 제외된 아파트들은 아직도 한 20%에서 25%까지 빠진 아파트들이 있어요. 만약에 내 실거주다 라고 하면 차라리 저는 오히려 그냥 아무 지금 그런 호재 없는 좀 덜 오른 그 아파트들의 급매를 잡는 게 더 낫다고 생각을 하고, 그렇게 예, 지금 당장 이렇게 호재에 따라서 가격이 이제 많이 안 빠지고 오른 아파트들은 사실 그게 우리가 가치 투자라고 하긴 좀 그렇잖아요. 지금 당장 이제 그것만 보고 하는 거니까, 그 호재 때문에. 그래서 그런 것들은 조금 조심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니까 분당만 말씀드렸지만 다른 재건축도 솔직히 다 좀 조심해야 된다. 네.